네, 안녕하세요. 바둑사활입니다. 오늘 문제 흑선으로 패를 낼 수 있는 문제인데요. 자, 일단 밀고 들어가는 거는 백이 두 점을 끊어 잡았을 때 패 모양을 낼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, 촉촉수로 흑이 잡히게 되겠죠? 실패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첫 수 날일자가 중요한데요. 날일자를 뒀을 때 백은 호구 모양으로 받아주고요. 자, 이 장면에서 세 번째 수가 포인트인데요. 자, 일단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는 백이 두 점을 잡고요. 먹여칠 때 때리고 때릴 때 단수 치면은 묘하게 이 흑돌 두 점이 촉촉수로 잡혀 있어요. 촉촉수고 먹여쳐도 때리면 결국에는 네, 촉촉수로 잡히면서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. 실패입니다. 자, 이번 문제 세 번째 수 바로 이의 자리에 먹여치는 수가 좋은데요. 이 교환이 돼 있다면 흑도 둘 때 두 점이 잡혀도 옥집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백도 패를 내기 위해서는 딱 이 자리를 두면서 서로 간에 흑백 서로 간에 패를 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